네, 그 튀르키예에서 원주 아드님 오신 건가요? 네, 원주 아드님과 감제 며느님 맞으시죠? 네, 우리 이승훈 집사님과 서일자 권사님의 아드님 그리고 며느님 멀리 튀르키예에서 이렇게 오셨습니다. 우리 옆에 분과 같이 인사 한번 나누실까요? 잘 오셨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하나님의 이름들과 여호와의 이름들을 살펴봤잖아요. 기억나는 이름들 혹시 있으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엘로힘도 있었고 여호와 이레도 있었고 많이 많이 있었죠. 이것들을 다 살펴본 하나님의 이름들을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그 이름들을 살펴본 가장 큰 이유와 목적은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소서라는 우리 표어에 맞춰서 하나님을 아는 것에 우리가 좀 더 자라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우리가 살펴보고 있었던 겁니다. 오늘은 이제 하나님의 이름들, 여호와의 이름들 이제 다 살펴봤고, 오늘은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더욱 우리가 힘써 알아가자 하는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요. 오늘날 우리는 정말 좋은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설교 들으려면, 유명한 목사님 설교 들으려면 라디오 전집 막 구해가지고 그 라디오로, 아니 라디오가 아니죠, 그 테이프로 설교를 듣고 뭐 CD를 굽고 막 그랬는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유튜브, 뭐 TV, 뭐 그리고 라디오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 우리는 언제나 설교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의욕만 있으면 우리는 언제든지 24시간 365일 언제나 다 들을 수가 있습니다. 성경 공부 교재도 요즘에 얼마나 좋은 게 많은지, 신앙책도 얼마나 좋은 게 많은지, 정보가 넘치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을 정말 아는 사람은 오히려 줄어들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한국교회의 교인 수가 많이 증가하지 않았습니까? 어마어마하게 한국교인 그 교인 수가 늘어났는데요. 뭐 세상에서는 이런 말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으니까 그만큼 문제도 많고 소음도 많이 발생하는 거지, 세상에선 이런 말이 통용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증가가 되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점점 커지면 소음이 커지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먹칠을 하는 일이 많아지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리스도를 욕되게 하는 일이 증가하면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교회가 커지면 커질수록, 교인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오히려 선한 영향력이 더 커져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어떻습니까?
선한 영향력이 늘고 사랑과 평화가 이 땅 가운데 증가가 되어야 하는데 도리어 거짓과 혐오와 폭력이 난무하고 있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한 친구가 있는데요. 수련회에 가서 정말 펑펑 울고 결단을 했습니다. 그런데 집에 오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얼마 안 있어서 똑같이 그냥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내 삶은 왜 안 바뀔까, 안 변할까 궁금해합니다. 왜 그럴까요? 수련회에서 하나님을 느꼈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는 못했기 때문이지 않을까요? 오늘 본문 호세아 6장 말씀 보시면 감동도 있고 진지하고 열정도 보이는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러나 진심도 없고 삶도 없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과 삶으로 행하는 신앙이 절대 분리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경고하는 그러한 말씀이 됩니다. 누군가가 한 말인데요. 세상에서 가장 긴 거리, 가장 먼 거리는 이 머리에서 마음까지의 거리다라는 말을 누가 하더라고요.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이 그만큼 불일치한다라는 거를 역설적으로 이야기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죠. 하나님을 아는 것이 머리에만 머물러서는 안 되고 마음까지 안착하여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야 한다라는 걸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이제 자세히 살펴보시면 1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일로 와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격려하고 독려하는 메시지입니다. 회개처럼 보이는 말이지요. 겉으로 보면 아름다운 외침입니다. 겉으로 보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장월교회 성도님들 모이십시오. 우리 여호와께로 돌아갑시다. 아름다운 울림이지 않습니까? 실제로 CCM 중에도 여호와께 돌아가자 찬양하는 그 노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의 의도는 다릅니다. 이 의도가 잘못됐습니다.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회개라는 것은 히브리어 슈브라는 단어인데 이쪽 길로 가다가 아, 이쪽 길이 틀린 길이구나 라는 거를 깨달아 가지고 저쪽 길로 길을 나서는 것, 완전한 방향 전환을 회개라고 얘기하거든요. 그게 슈브라는 단어의 원래 사전적인 의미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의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슈브하자 라고 말은 하면서 이 길이 잘못된 길인데 이 길에 그냥 머물러 있는 겁니다. 이 길에 서가지고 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이러고 있다는 거예요.
문제가 생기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가 뭐 잘못했지만 이렇게 이렇게 죄를 저질렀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실 거야. 마치 하나님을 응급처치 정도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거짓말을 하다가 부모에게 걸렸습니다. 울며 울며 부모에게 얘기합니다. 저 다시는 거짓말 안 할게요. 거짓말 안 할게요. 약속할게요. 다음날 또 거짓말합니다. 혼내니까 또 잘못했어요. 거짓말 안 할게요. 거짓말 안 할게요. 다음날 또 거짓말합니다. 이거 물론 제가 그냥 만들어낸 겁니다. 이렇게까지 하는 나쁜 아이는 없을 거예요. 네. 이겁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가가지고 친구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야, 우리 부모님은 내가 이렇게 거짓말해도 나 용서해 주셔. 그냥 나 거짓말하고 부모님한테 가가지고 용서해 주세요. 잘못했어요. 라고 얘기만 하면 만사 오케이야. 다 해결돼. 라고 얘기하는 거. 이게 지금 이스라엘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이용하고 악용하는 거죠. 진심으로 잘못을 뉘우치고 다시는 거짓말을 안 하겠다는 의지가 이 어린아이한테 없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악을 행하고 피를 흘리고 음행을 저지르고 우상숭배를 하고 온갖 죄악들을 저지르면서 말하기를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가 우리 치료해 주실 거야. 회복시켜 주실 거야. 이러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를 악용하는 아주 나쁜 태도인 거죠. 하지만 3절에 한 줄기 소망의 빛이 비칩니다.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얘기합니다. 여기서 알자라는 이 히브리어 말, 우리 성도님들도 많이 들어보신 그 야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냥 단순한 지식 정보를 뜻하는 게 아니라 깊고 친밀한 관계, 앎을 뜻합니다. 창세기 4장 1절을 보면 아담이 하와를 알매라고 표현하거든요. 똑같은 그 야다라는 단어가 사용된 건데 이 알다라는 관계는 그 성적인 깊은 관계를 맺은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그분과의 인격적인 깊은 관계 속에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을 경외하며 그분을 따르는 것을 뜻합니다. 힘써 여호와를 알자 얘기하고 있죠. 그냥 잠깐 오늘 하루 주일에만 아는 게 아니라 힘써 여호와를 알자 얘기합니다. 반복적이고 의지적인 열심을 내자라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 배드민턴 선수 중에 누구 좋아하십니까? 안세영. 예, 저만 좋아합니까? 안세영 선수 너무너무 멋있잖아요. 금메달 따려고 얼마나 아침부터 저녁까지 피와 땀을 흘리며 훈련을 하겠습니까? 그렇게 열심히 최선을 다하듯 우리도 말씀과 찬양과 기도 속에서 하나님을 힘써 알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 오늘 본문이 말씀합니까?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나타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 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나님을 힘써 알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새벽처럼 비처럼 신실하게 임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진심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로 한 발 한 발 최선을 다해 나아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고 우리를 만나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곧바로 이스라엘의 문제를 지적하십니다. 본문 4절 말씀입니다. 4절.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이야기하십니다. 여기서 인애라는 히브리어는 헤세드입니다. 언약적인 사랑을 뜻하죠. 관계 속에서 신실함을 유지하는 것, 도리를 다하는 것. 인간으로서 우리가 도리를 다해야 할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관계 속에 도리를 다하는 것, 이게 헤세드입니다. 그런데 이 인애가, 이스라엘의 인애는 피상적이고 아주 일시적이다. 그냥 잠깐 생겼다가 사라져버리는 그와 같은 인애를 너네가 가지고 있다라고 지적을 하십니다. 수련회에서 펑펑 울었던 한 성도, 찬양 부르며 두 손 들고 통곡하던 그 모습이 인상적인데 수련회가 끝난 지 일주일 만에 또 예전 모습 그대로 그렇게 하나님을 안다고 느꼈지만 그 삶엔 변화가 없죠. 아침 구름 쉬 없어지는 이슬 같은 인애, 그것이 이스라엘의 모습이었고 우리의 모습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 6절에서 분명히 말씀을 하십니다. 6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으실까요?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제사와 번제는 당시 종교 생활의 핵심입니다. 오늘 우리 말로 바꾸면 이 주일 예배를 뜻합니다. 예배를 뜻하죠. 하나님은 그 자체를 부정하거나 싫어하지 않으십니다. 문제는 삶이 따르지 않는 예배, 형식만 있는, 내면과 중심은 없고 외형만 있는 이 의식, 이 세레모니만 있는 이 예배를 하나님은 싫어하신다라고 지적을 하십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도 인용을 하시거든요. 마태복음 9장에서 인용을 하시는데 바리새인들에게 하신 말씀에 이 이야기를 인용하십니다. 예수님은 거룩한 껍데기만 유지하고, 바리새인들 얼마나 거룩해 보입니까? 긴 옷을 입고 치렁치렁 장신구를 달고 말씀 외우고 낭독하고 얼마나 거룩해 보입니까? 그런데 그렇게 거룩한 껍데기만 유지하고 이웃사랑은 전혀 하지 않는 그 사람들을 가리켜서 예수님이 이 말씀을 인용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보시는 진짜 예배는 우리의 이웃을 돌아보고 연약한 자를 안아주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인애의 삶, 그것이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며 기뻐하시는 예배라는 걸 우리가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주일에 예배 나오시는 거 너무너무 귀하고 소중하지만 그것이 정말 복된 예배가 되기 위해서는 평일에 일상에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 평화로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 우리가 잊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정은주 선교사님 그 가정에 도둑이 들어서 강도가 들어서 그 모든 물건 다 지금 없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긴급 구제 헌금 모금하자 해가지고 그 이제 다 보내드리려 하잖아요. 이러한 우리의 이 모습, 이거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느냐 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 우리의 안위만 걱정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함께하는 그 선교사님에게 그 가정에 어려운 문제가 생겼으니 마치 선한 사마리아인과 같이 우리가 그 상처를 싸매어주고 치료해주고 회복시켜주자 하는 이 마음, 이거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 일이겠습니까? 이거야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애, 헤세드인 거죠. 성경 전체를 조망할 때 하나님을 안다는 주제는 성경 전체를 꿰뚫는 아주 중요한 주제입니다. 최초의 에덴 동산에 하나님이 그 중앙에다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셨잖아요. 그 나무를 두신 이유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너희가 누구인지 알라는 그 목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주신 것은 단순한 정보를 우리에게 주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도록 하기 위해 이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17장에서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곧 영생의 본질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 사실을 잘 알았던 사도 바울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전에 유익하게 여겼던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긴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바울은 단순히 그리스도에 대한 정보를 가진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하나 되고 연합하여 사는 삶, 십자가에 참여하는 삶을 바울 사도는 살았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알고 어떻게 행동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은 단순 지식이 아니라 인격적이고 관계적인 앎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반드시 삶으로 그 앎을 증명합니다. 하나님은 제사보다 번제보다 예배보다 하나님을 바르게 알아 인애를 실천하고 앎과 삶이 일치하는 삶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오늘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을 아는 일에 무엇보다 힘을 써야 합니다. 단순히 성경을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의 마음을 알고 그분과 대화하는 기도 생활을 우리는 회복해야 합니다. 성경 읽기 전에, 설교 듣기 전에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기도해야 합니다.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을 우리는 드러내야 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우리 머리에만 맴돌게 해서는 안 됩니다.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 하나님을 아는 삶을 우리가 실천해야 합니다. 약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돌아보고 말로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지 말고 겸손하고 정직하며 인애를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매일 스스로 나 자신을 점검해야 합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을 알고 있는가? 나는 일상이 담긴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가? 나의 신앙은 삶으로 이어지고 있는가? 그래도 다행히 하나님은 돌아갈 기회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하나님은 아직도 이스라엘을 기다리십니다. 오늘 본문은 심판이 아니라 회복의 초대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고치실 것이다. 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가는 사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새벽처럼 신실하게 그 사람에게 찾아오십니다. 메마른 땅에 내리는 단비처럼 우리의 영혼을 적셔 주십니다. 지금 하나님을 알아갑시다. 힘써 하나님을 알아갑시다. 그리고 삶으로 그 하나님을 드러냅시다. 그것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삶으로 아멘하며 그 길을 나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